2024년 12월 19일 대한민국 음악계에도 하나의 전설이 탄생했다. MBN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긍정가왕2에서 트롯의 야생마 신승태가 결승에 진출하며 그의 이름을 또 한 번 빛냈다. 이번 무대에서 신승태는 고독한 연인이라는 명곡을 통해 관객과 심사위원을 완전히 사로잡으며 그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또 한 번 음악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었다. 신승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경험이었다. 무대에 오른 순간 그는 마치 불꽃처럼 타오르는 눈빛과 함께 강렬한 에너지로 관객을 압도했다. 그의 눈빛은 시작과 동시에 돌변하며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온몸으로 표현했다. 신승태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공기를 뜨겁게 태우는 감정의 직조물이었으며 그의 눈빛과 몸짓은 관객을 하나로 몰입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했다. 이번 긍정가왕2 결승전에서 신승태는 과감하게 대결 상대를 한강으로 설정하며 그와의 1대1 대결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자 했다. 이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자신의 실력과 감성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한 도전장이었다. 결승전의 긴장감 속에서도 신승태는 흔들림 없는 자신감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그의 결의에 찬 표정과 강렬한 눈빛은 이미 승리를 예견한 듯한 확신을 보여주었고 이는 무대에 대한 그의 확고한 자신감을 여실히 드러냈다. 신승태가 선택한 고독한 연인은 깊은 감정 표현과 고음 처리가 필요한 난곡으로 알려진 곡이다. 그러나 신승태는 이 곡을 자신의 독특한 스타일로 완벽히 소화하며 관객과 심사위원을 몰입하게 만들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광적인 눈빛은 더욱 강렬해졌고 절절한 감정을 담은 목소리는 노래의 생명을 불어넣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한편 그의 대결 상대인 한강은 주병선의 들꽃을 선곡하며 차분하고 섬세한 감성으로 무대를 꾸몄다. 한강의 무대는 마치 한 폭의 수채화처럼 담백하고 섬세한 감동을 선사했으나 데스매치라는 뜨거운 대결 구도 속에서는 신승태의 폭발적인 퍼포먼스에 비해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결과는 명백했다. 신승태는 압도적인 359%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한강을 141점 차로 제치고 결승 라운드에 당당히 진출했다. 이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신승태가 자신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순간이었다. 심사위원 에녹은 신승태의 무대를 보고 가슴을 때리는 무언가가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윤명선 심사위원도 신승태는 무대에 가만히 있어도 분위기를 장악한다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했다. 다만 laid-back 스타일의 창법이 과도하게 사용될 경우 앞으로의 경연에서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발전을 위한 조언을 덧붙였다.
신승태의 이번 승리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예술적 감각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다. 국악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그의 독보적인 스타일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경계를 허물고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스토리와 감정을 전달하는 완벽한 예술 작품이었다. 신승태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전달 능력이다. 고음 처리와 감정 표현에서의 완벽한 조화는 그의 노래의 생명력을 불어넣었으며 이는 관객들이 그의 노래에 깊이 공감하고 몰입하게 만드는 요소였다. 또한 신승태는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이 뛰어나며 그의 몸짓과 표정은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러한 그의 능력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예술가로서의 가치를 높였다. 더불어 신승태는 국악적 요소를 현대 트로트와 절묘하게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주었다. 이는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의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으며 그의 음악이 지닌 다채로움과 깊이를 입증하는 결과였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었다. 신승태의 음악적 재능은 그의 다재다능한 음색과 탁월한 무대 매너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냈고 이는 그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는 힘있으면서도 감미로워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켰다. 이러한 신승태의 음악적 역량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의 전반적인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신승태의 결승 진출 소식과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SNS와 팬카페 등 온라인 공간에서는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이 끊임없이 감탄과 찬사를 보냈으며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에 대한 극찬이 이어졌다. 특히 고독한 연인을 소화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열정과 노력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신승태의 무대를 눈부신 예술 작품이라며 찬양했고 그의 가창력과 감정 전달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또한 그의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무대를 향한 헌신적인 태도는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성공을 더욱 응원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 팬들은 그의 결승 진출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더 큰 성과를 기대하고 있다. 더불어 팬들은 신승태의 음악적 성장을 지켜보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그의 음악 여정에 대한 지지와 사랑을 아끼지 않고 있다.
팬들은 신승태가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높아지고 있다. 특히 팬들은 신승태의 무대 후기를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며 그의 공연이 주는 감동을 널리 알리고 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각종 플랫폼에서 팬들은 신승태의 무대 클립을 반복해서 시청하며 그가 보여준 열정과 감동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은 신승태에게 더욱 큰 동기부여가 되었으며 그의 음악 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지지로 이어지고 있다. 또한 팬들은 신승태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을 바탕으로 그의 음악을 더욱 깊이 있게 탐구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이고 있다. 팬미팅, 콘서트, 온라인 팬 커뮤니티 등 다양한 공간에서 신승태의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가 활발히 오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더욱 확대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다. 신승태는 이번 결승 진출을 통해 더욱 큰 무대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오는 12월 29일 성신여자대학교 그린캠퍼스 대강당에서 열릴 예정인 2024 신승태 단독 콘서트 신나는 송년 콘서트는 그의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이 콘서트에서는 한 해 동안의 열정과 음악적 깊이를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신승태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남다른 각오를 다질 예정이다. 이번 콘서트는 신승태의 음악적 여정을 되돌아보고 그의 다양한 곡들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자리로 계획되고 있다. 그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곡들을 선보일 예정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팬들과의 만남을 통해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반영할 계획이다. 신승태의 무대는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강렬한 퍼포먼스가 조화를 이루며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스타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새로운 매력과 감동을 선사할지 음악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신승태는 이번 승리를 통해 트로트 야생마라는 별명을 더욱 확고히 하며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예술적 감각으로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들어 놓을 것이다. 신승태의 음악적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팬들에게 지속적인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앞으로 신승태는 다양한 음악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예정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다양성과 창의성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또한 그는 글로벌 무대에서도 자신의 음악을 선보이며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과 소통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신승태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팬들의 의견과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그의 음악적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팬들은 신승태의 진심 어린 노력과 헌신에 깊은 감동을 받고 있다. 또한 신승태는 팬미팅과 같은 직접적인 만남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과 열정을 직접 전달하며 그들의 지지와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며 신승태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신승태의 미래 비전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극대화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전달하는 것이다. 그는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창의적인 시도를 통해 음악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며 이는 그의 음악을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만들고 있다. 신승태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갈 계획이며 이는 그의 팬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긍정가왕2 결승전에서 신승태가 보여준 폭발적인 무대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 그의 예술적 열정과 음악적 역량을 여실히 드러낸 순간이었다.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룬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는 신승태가 앞으로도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로 남을 것임을 확신케 했다. 신승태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떤 놀라운 순간을 선사할지 모든 이들의 귀추가 주목된다.